랭킹박스 구독자 이벤트. 9월 동안 업로드되는 영상에 댓글만 달아도 애슐리 무료 쿠폰 증정. 10초 만에 댓글 달고 10가지가 넘는 먹거리를 즐기자. 랭킹박스 구독해주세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제과업체 순위 top 10. 먹으면 건강에도 좋지 않고 살도 찌지만 너무나 맛있어서 자꾸만 먹게 되는 과자들을 만드는 제과업체들. 오늘은 세계의 제과업계 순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0위는 하리보입니다. 원산지가 독일이었네요. 1920년에 설립된 독일의 식품 제조사로 처음에는 주변의 사탕회사들을 인수하며 점점 규모가 늘었고 현재는 유럽 전역에 13개의 공장을 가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리보의 대표 제품인 하리보 골드는 매우 질긴 것이 특징으로 씹는 맛이 질긴 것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들도 꽤나 있는 편이라고 합니다. 9위는 에자키 글리코. 원산지는 일본입니다. 우리에게는 포키로 유명한 일본의 에자키 글리코가 9위입니다. 일본의 대형 제과 회사로서 기업의 모토는 맛과 건강이라고 합니다. 8위는 린트 앤 슈프탱글리. 원산지는 스위스입니다. 우리에게는 다소 생소한 스위스의 제과 회사고요. 프리미엄 과자에 주로 집중한다고 하기에 우리에겐 낯선 브랜드입니다. 7위는 플라디스. 원산지는 영국입니다. 우리나라가 다이제스티브를 1982년부터 기술 제휴로 생산하다가 1997년 계약 만료된 시점으로부터 다이제로 이름을 바꾸고 생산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6위는 우리가 잘 아는 허쉬네요. 원산지는 역시 미국입니다. 초콜릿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먹어봤을 법한 허쉬입니다. 1894년 설립된 회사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초콜릿 회사죠. 전시 중인 미군에 납품되기도 했을 정도로 영향력이 있는 회사라고 합니다. 5위는 네슬레입니다. 원산지는 스위스네요. 우유에 타먹는 네스퀵과 킷캣 초콜릿으로 유명한 스위스의 네슬레가 5위인데요. 스위스의 식품 제조기업으로 1866년에 설립되었다고 합니다. 스위스 상장사 중 시가총액 1위인 대기업으로 한국의 롯데푸드와 합작해서 롯데 네슬레 코리아라는 회사를 만들기도 했다고 합니다.
4위는 메이지입니다. 원산지는 일본이고요. 1916년에 설립된 일본의 식품회사로 정확히는 메이지 홀딩스라는 기업 집단으로 있다고 합니다. 초콜릿, 과자와 우유 등 유제품을 생산하고 규모 있는 식품회사입니다. 3위는 페레로입니다. 원산지는 이탈리아고요. 발렌타인데이를 떠올리게 하네요. 페레로 로쉐 초콜릿으로 우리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이탈리아의 페레로가 3위입니다. 1946년에 설립된 이탈리아의 세계적인 초콜릿 회사로 세계 3위 규모의 초콜릿 회사입니다. 전 세계 25%의 헤이즐넛이 페레로의 초콜릿 공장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엄청나네요. 오랫동안 가족 경영체제로 운영해온 걸로 유명한 만큼 비밀 유지가 철저한 기업으로 레시피는 물론 비공개, 기자들에게도 공장 취재를 허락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2위는 몬델리즈. 원산지는 미국입니다. 오레오와 리츠 크래커로 친숙한 미국의 몬델리즈가 세계 2위입니다. 한 기업에서 분사한 몬델리즈는 한국의 동서식품과 기술 제휴를 하고 있으며 맥심, 맥스웰 하우스에 라이센스를 주어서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망 1위는 마르스. 원산지는 미국입니다. 우리에게 친숙한 스니커즈, 트윅스, M&M 초콜릿, 스키틀즈 등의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인 미국의 마르스가 1위입니다. 초콜릿, 캔디 브랜드로 1911년 사탕을 제조하고 판매한 것으로 시작해서 1920년에 정식으로 회사를 설립했으며 이후 초콜릿 바 제품이 히트를 쳤다고 합니다. 초콜릿이나 사탕류가 워낙 유명해서 묻히는 감이 있지만 즉석식품이나 시리얼, 커피 같은 일반적인 식품들이나 사료 같은 애완동물용품도 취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제과업계 순위 top 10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엔 더욱 재밌는 랭킹으로 또 찾아뵐게요. 유튜브 구독 눌러주셔야죠. 랭킹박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